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27일 일제강점기 때 조선인 강제동원이 대규모로 이루어졌던 일본 니카타현 사도광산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일본 정부가 핵심 쟁점인 조선인 강제동원의 강제성을 인정하지 않았는데도 윤석열 정부가 동의해줬기 때문인데요. 단군 이래 이렇게 대놓고 일본을 도와주고 지원하는 정부를 익히 본 적이 있습니까? 또다시 친일 정부임을 만천하에 드러내 보여줬는데요. 다시 한번 이 정권에서 친일 부역자, 아니 일본 간첩들이 암약하고 있다는 사실을 재확인했습니다. 사도섬에 전시시설을 만드는 등 성과도 있었지만 강제성 부분을 양보하면서 2015년 7월 박근혜 정부 당시 군함도 등재 때보다 후퇴했다는 비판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는 27일 인도 뉴델리에서 열린 제46차 회의에서 일본이 신청한 일본 니키타현 사도광산의 세계유산 등재를 최종 결정했습니다. 세계유산 등재는 관례상 한일 등 세계유산위원회 21개국 위원국의 전원동의 방식으로 결정되는데요. 한국 외교부는 전체 역사를 사도광산 현장에 반영하라는 국제기념물 유적협의회의 권고와 세계유산위원회의 결정을 일본이 성실히 이행하기 위한 선제적 조치를 취할 것을 전제로 등재 결정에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일 정부는 사도광산 조선인 노동자 문제와 관련해 전체 역사를 보여줄 전시시설과 내용 등에 합의한 상태인데요. 일본 정부는 사도섬 내 아키카와 향토박물관 안에 별도 장소를 마련했고 오는 28일부터 전시가 공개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이는 지난 2015년 7월 군함도의 세계유산 등재 당시 일본이 한국인의 강제노역 사실을 공개적으로 인정하고 전체 역사를 이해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겠다고 해놓고 이행하지 않았는데요. 아무런 강제성 없는 동의로 또다시 뒤통수를 맞을 수도 있는 겁니다. 민족의 자존심마저 내팽개친 윤석열 정부, 친일을 넘어선 숭일, 그냥 대놓고 일본의 속국임을 다시 한번 인증했는데요. 이러다가 진짜 독도까지 갖다 바칠지도 모른다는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전문을 입수해서 PDP로 가지고 있는데 저걸 뽑으라고 그랬어요. 한 200페이지 되더라고요. 도대체 김건희 여사는 잠을 안 주무셔요? 새벽 3시, 4시 문자를 계속 주고받던데?
예, 뭐 사적인 거는 알 수 없지만 드러난 현상으로 보면 부부 생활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한 침대를 쓰는 분이 외간 남자들이랑 통화하거나 카톡하는 건 쉽지 않겠죠. 예. 주로 3시 새벽에 이렇게.
아마 그것은 좀 심한 말씀이고, 어떻게 됐든 영부인께서 새벽 3시, 4시 계속 문자를 하고 또 한동훈 문자를 보더라도 남자들하고 뭐 한 시간씩 막 전화하고 하는데 이걸 어디에서 찾아요?
네.
그 이유가 어디 있다고 봐요?
그분이 뭐 야행성일 수 있겠고요. 예.
그런데 김건희 여사가 문자를 보냅니다. 지금 제가 여기 띄우지는 않았지만은 나한테는 마음의 병, 공황장애, 불안감으로 약으로 버티고 살고 있다. 이런 문자 받았죠?
네.
가세연은 끝나간다.
제 질의 시간 이용해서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좀 하겠습니다. 하도 시간을 안 주니까 어쩔 수 없군요. 지금 법사위에서 위원장님 발언 시간을 한번 재보십시오. 다른 위원회도 다른 상임위도 많은데 이렇게 위원장님이 많은 발언을 하고 매번 증인 때마다 저희 국민의힘 의원들이 질의할 때마다 마지막에 끼어들어서 또 질문하고 또 질문하고 편파적으로 그 대답 내용을 정리하고 이거는 반칙입니다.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에 위원장님이 질의를 하시고 싶으신다면 위원 자격으로서 시간을 받아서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매번 질의할 때마다 국민의힘에서 한번 질의했을 때 한 번 더 하시고 민주당 의원들 질의했을 때 증인이 좀 민주당에 유리한 증언을 했다 싶으면 또 끼어들어서 한 번 더 하시고 이거는 국민들께서 다 보고 계시는데 용납할 수 없는 편파적인 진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위원장님께 좀 부탁드리는데요. 좀 법사위를 좀 더 품격 있게 이끌어 주십시오. 지금 아까 제가 증인들 증언하고 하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거는 곽규택 의원이나 송석준 의원한테 얘기하세요.
술을, 아니, 아까 이런 증언까지 했어요. 군 통수권자로서 술을 많이 먹어서 뭐 탄핵 사유가 된다든지 그거 확인된 것입니까? 그리고 뭐 새벽에 외간 남자와 저렇게 카톡을 주고받는다는 등 뭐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뭐 부부관계가 있니 없니? 이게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그래도 국가 원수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대통령 부부에 관한 논의를 하는데 이렇게 코미디 같은 청문회 하면서 증인들 가지고 그렇게 비아냥거리고 조롱하면서 국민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니죠.
윤석열 대통령이 애정하는 복심이자 충복, 더 쉽게 말하면 윤석열 아바타이자 호위무사를 자처하는 국힘당 주진우 의원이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다른 건 다 참아도 자신이 모시는 주군을 욕보이는 건 참을 수 없었던 모양인데요. 그런데 없는 사실도 아니고 이게 뭐 발끈할 일일까요? 저 같으면 쪽팔려서라도 함구하고 있겠습니다. 어디 하나 틀린 말 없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향한 비판과 질책들, 누가 봐도 절대로 정상적으로 보여지지는 않는데요. 누가 이들을 정상적인 부부관계로 볼 것이며 대통령과 그 부인으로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번에 진행된 법사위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 청원청문회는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주 의원은 위원장은 법사위를 품격 있게 이끌어달라며 새벽에 외간 남자와 카톡을 주고받는 등 부부관계가 있느니 없느니 하는 코미디 같은 청문회를 하면서 대통령 부부를 비아냥대고 조롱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과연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지금 누가 코미디 같은 국정 운영을 하고 있고 또 국정농단을 이어가고 있는 걸까요? 차라리 누워서 침을 뱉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편 황정아 민주당 대변인은 국회 브리핑에서 최 목사의 증언대로 대통령 부인이 장차관 인사에 개입했다면 이는 심각한 국정농단이라며 대통령실은 김건희 국정농단 의혹을 명명백백하게 해명하라고 요구했는데요. 국힘당은 언론 공지를 통해 한동훈 대표는 김건희 씨와 어떠한 인사 문제도 논의한 사실이 없다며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발끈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청문회에서 쏟아진 김건희 씨의 국정농단 정황의 실체와 그 증언들, 이게 탄핵 사유가 아니라면 대체 뭘까요? 그렇다면 박근혜는 왜 탄핵을 당한 거며 최순실은 왜 아직도 감옥에 있는 건지 이들은 설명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듣기로, 제가 알고 있기로 아까 최재영 증인께서 서영교 의원 질의 과정에 나온 걸 제가 또 질의를 했고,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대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민정수석까지 겸하고 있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김건희 여사가 논의를 해서 장차관 인사에 개입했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그거를 그럼 근거가 있냐 그랬고, 근거가 있고, 그래서 JTBC에 제보가 돼 있다, 곧 방송할 것 같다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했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 확인한 것과 다르다면 이 증감법에도 정정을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묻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청문회 때 임성근 증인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정을 해서 그 부분은 우리가 예를 들면 위증이라든가 이런 걸 고발할 생각이 없고, 그거는 법적으로 보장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을 드리고 기회를 드릴 테니까 제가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잘못 얘기했거나 아니면 다르게 표현이 됐거나 하는 부분은 정정 삼아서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JTBC 5대0 라이브에 이미 방송이 나갔습니다. 어떻게 방송이 나갔느냐? 여사가 장차관 빈자리가 있는데 생각이 있으시냐라고 전화까지 했다는 이야기와, 두 번째, 일을 잘못하면 수석들도 야단을 친다는 이야기를 오대영 라이브에서 다뤘고 그것을 패널들이 물어보니까 지금 제보가 들어와서 저희가 검토 중에 있습니다라고 방송에 나갔다고 하는 얘기는 별도의 이야기고 제가 또 별도로 얘기한 것 민정수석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김건희 여사가 고위직을 임명하면서 최종 조율을 하고 있는 것을 저는 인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제가 따로 별도로 한 겁니다. 그건 JTBC하고 관련이 없는 거고요. 저는 어떻게 그걸 확신했는가 하면 제가 보는 앞에서 김건희 여사하고 2, 3m 뿐이 안 떨어진 곳에서 금융위원을 차관급 금융위원을 임명하는 걸 내가 목격했기 때문에 아무리 무소불위의 김건희 여사라 해도 제도상으로는 법무부 장관이 인사권 이것을 올리는 그런 민정수석실의 역할과 기능을 감당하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 법무부 장관하고 조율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저는 인지를 하고 있다는 표현을 이렇게 의원님께서는 들었던 겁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네.
장동혁 의원님, 제가 이렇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질문과 증인이 답변한 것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지금 말한 취지와 비슷합니다. 김 여사가 장관 차관 인사에도 개입하는 것처럼 발언했는데 맞는가? 라는 질문에 우리 증인께서 이렇게 답변한 걸로 되어 있어요. 김 여사가 분명히 한동훈 장관 당시엔 민정수석실을 겸해 역할을 했기 때문에 마지막에 고위직 인사를 조율할 땐 두 사람이 조율하는 것으로 인지를 하고 있었다. 이렇게 답변한 건 맞죠?
맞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답변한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제보를 받았다는 거는요. 제 제보를 받은 걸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청와대 상춘재에서 김건희 여사와 인간문화재, 무형문화재 10분하고 접견을 하는 과정에서 그 무형문화재 이영희 여사라고 실명을 밝히겠습니다.
네.
이영희 여사가 그린벨트 전수관을 짓는데 그린벨트에 묶여서 힘들다라고 하는 걸 말씀을 하니까 바로 아주 짧은 기간 내에 성남시에 그 위치가 그린벨트가 해제가 됐고 그 과정에서 원희룡 장관이 결재를 해주고 그린벨트 관련 문제가 해결된 그런 일도 있었다는 제보를 받았고요. 그것을 뉴탐사에서 정밀하게 보도가 나갔습니다. 뉴탐사를 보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가 지금 그린벨트도 해제할 수 있는 권한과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하고 있음이 더 탐사를 통해서 이미 밝혀졌습니다. 그거 꼭 보십시오.